안녕하세요. 오늘의 분양TV 5분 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부동산은 10년간 살아보고 내 집으로 분양받을 수 있는 포천대진대역 3일 파라뷰 민간임대 아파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포천대진대역 3일 파라뷰는 전세형 민간임대 방식으로 청약통장 유무와 상관없이 전국 성인 누구나 내집 마련의 기회가 가능합니다. 10년간 임대료 상승 없이 거주할 수 있고 취득세, 보유세, 양도세 등 각종 세금 걱정 없이 거주가 가능합니다. 위치는 경기도 포천시 가산면 가만리 187-6번지 1원으로 대진대학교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총 406세대로 30평, 32평, 34평 중소형 평형대로 설계된 아파트입니다. 선착순 계약 방식으로 진행되며 임대 보증금은 주택도시 보증공사에서 보증보험 가입되어 안전하게 관리됩니다. 포천 가산 개발지구 생활권으로 포천 대진대역 최고 수혜지역이기도 합니다. 가산개발, 지구개발 이슈의 한가운데 위치하여 직주근접 아파트의 프리미엄 형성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중도금 무이자 혜택과 발코니 확장비 무상지원으로 초기 들어가는 비용의 부담을 많이 덜어낸 계약 조건입니다. 보다 상세한 상담은 1588-6998로 지금 전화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전화주세요. 5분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